약물치료를 해야 하나요? 아니면 기도로 해결해야 하나요? 요즘 약을 복용하고 있어요. 근데 마음 한편에 자꾸 이런 생각이 들어요. 혹시 내가 기도보다 약을 더 믿는 건 아닐까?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수도 있잖아. 많은 성도님들이 약물치료 앞에서 신앙적인 죄책감을 느낍니다. 하지만 기억해주세요. 약은 하나님이 이 땅에 허락하신 창조의 도구입니다. 의학과 과학, 의사와 상담가, 약물과 치료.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회복을 위해 사용하시는 통로입니다. 우리가 감기약을 먹는 걸 죄라 여기지 않듯 항우울제나 안정제를 복용하는 것 또한 믿음 없음이 아닙니다. 오히려 내 약함을 인정하고 지혜롭게 도움을 구하는 용기입니다. 기도는 포기하지 마세요. 하지만 기도와 약물치료는 양자택일이 아닙니다. 그 둘은 함께 갈 수 있는 치유의 길입니다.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의 회복을 위해 여러 길을 열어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. 하나님은 당신을 전인적으로 회복시키기를 원하십니다. 회복선교회는 당신을 돕고 싶습니다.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